한국 시간으로 오월 오일 새벽에 열린 에프오엠씨 회의를 통해 파월 미연준 의장은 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 올리는, 즉 빅 스텝을 밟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이천 년 오월 이후로 이십이 년 만인데요. 금리를 한 번에 영 점 칠오 퍼센트 올리는 자이언트 스텝이 아닌 나름 덜 매파적인 태도와 파월의 긍정적인 경제 전망 때문에 나스닥이 하루에 무려 오 퍼센트 가까이 올랐었습니다. 파월은 기자회견에서 앞으로 남은 두 번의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영 점 오 퍼센트 금리 인상이 있을 순 있지만 영 점 칠오 퍼센트의 인상은 고려하고 있지 않다라고 일단 밝혔습니다. 연준은 연착륙할 수도 있다고 말했고 현재 미국 경제가 강하다고 생각했는데요. 즉 연착륙 얘기가 나왔다는 거는 코로나 이후의 경제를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의미겠죠. 상하이 봉쇄, 우크라이나 전쟁, 인플레이션 우려 등 안고 있는 문제가 많지만 나스닥이 오 퍼센트나 올라서 저도 나름 이제 긍정적으로 보기도 했고 한동안은 상승세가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장이 열리자마자 미국 증시는 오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는데요. 천이백칠십 원에서 천이백오십 원까지 왔던 환율조차도 올랐습니다. 분명히 그 전날까지만 해도 오르던 증시가 왜 갑자기 빠져버린 걸까요? 특히나 주요 빅테크 기업들인 마이크로소프트, 구글은 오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고 애플은 오 점 오 퍼센트, 엔비디아는 무려 칠 퍼센트 넘게 떨어졌습니다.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 또한 에프오엠씨 회의 직후 확 떨어졌다가 다음날 삼 퍼센트까지 올랐는데요. 증시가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 정도 떨어졌으면 그냥 넘길 텐데 이게 하루 만에 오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다는 거는 단순한 이유가 아니란 얘기겠죠. 그래서 유튜브도 보고 뉴스도 한번 찾아봤는데 아직까지 명확하게 이야기된 것은 없었습니다. 혹시나 싶어서 외국 기사도 찾아봤어요. 근데 이제 확실치 않다라는 얘기만 있고 몇몇 분들은 또 고용지표에 주목을 했는데 고용지표는 말 그대로 일자리에 관한 지표입니다. 일자리가 없으면 그래프는 내려가는 방식인데 사월 기준으로 고용지표가 안 좋은 것도 아니죠. 보시면 알겠지만 이천이십 년 한 번에 꺼진 시기가 있는데요. 이때가 바로 코로나 사태 직후입니다. 이후 미국 정부는 부양책과 금리를 낮춰 돈을 풀기 시작했고 그 덕분인지는 몰라도 고용지표가 코로나 이전 수준으로 돌아왔었죠. 경기가 안 좋을 땐 실업률이 높은데 고용지표로만 보면 경제가 회복되고 있다는 신호일 수도 있겠습니다. 또한 파월이 연착륙 발언과 긍정적인 전망과 달리 막상 경제지표를 또 까보면 이게 긍정적인 수준은 아니었어요. 실업수당 청구건 같은 경우에는 예상치 십팔만 이천보다 십 퍼센트 정도 더 많이 나왔고 노동 생산성이 칠 점 사 퍼센트 떨어진 것을 보면 좋다고 볼 수는 없겠죠. 이런 불안과 파월에 대한 불신 때문에 나스닥이 다시 하락을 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또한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를 예측한 영화 빅쇼트 주인공 마이클 버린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천 년과 천구백이십구 년 때 이렇게 주가가 갑자기 상승했었다. 이천 년은 닷컴 버블, 천구백이십구 년은 미국 대공황이죠. 물론 다른 투자자들은 그의 의견에 맞서서 역사상으로 봤을 때 오르는 시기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차트를 어떻게 해석하냐에 따라 다르겠죠. 제가 이제 부의 시그널이란 책을 봤는데 주식시장은 역사이며 그곳에서 반복되는 상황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상황을 읽어서 버블일지 아니면 호재일지를 판단해서 투자하는 게 핵심이라는 내용이었죠. 제가 올해 초에 미국 증시는 거품이어 떨어질 거라고 한번 이야기했었죠.
그리고 그 근거 중 하나가 바로 캐시우드가 운영하는 아크 이노베이션 이티에프였습니다. 아크 이노베이션은 작년 초에 최고점을 찍고 현재 오십오 퍼센트가량 떨어진 상태입니다. 특히나 증시가 버블이 껴있을 때는 이런 소규모 기업들의 주가가 가장 먼저 꺼지게 됩니다. 이런 소규모 기업들의 경우 리스크는 크지만 수익률도 만만치 않게 크기 때문에 버블 초창기에는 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하게 되는 거죠. 이 규모의 기업들이 기대 이하의 실적을 기록하면 투자금이 빠져나가고 이후 중간 규모의 기업들이 흘러갑니다. 유니티의 경우에는 주가가 많이 빠진 상태죠. 만약 이 중간 규모의 기업들이 기대 이하의 실적을 기록하게 된다면 마지막 남은 피난처는 어딜까요? 당연히 애플 같은 곳이겠죠. 사람들은 자신의 돈을 안전하게 지켜줄 기업에게 투자할 것이고, 만약 그 기업들이 기대 이하의 실적을 기록한다면 역시나 거품이 꺼져버릴 것입니다. 특히나 아마존이나 넷플릭스의 경우에 최근 실적이 기대 이하였기 때문에 주가가 확 빠지기도 했습니다. 엔비디아의 경우에는 메타버스의 사업 확장을 밝혔지만 육 개월 사이에 무려 사십 퍼센트 가까이 빠졌었죠. 마이크로소프트는 반년 사이에 이십 퍼센트 가까이 빠졌으면서 구글은 이십이 퍼센트 빠졌습니다. 투자자들은 지금 많은 공포를 느끼고 있고 투자금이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세계 경제를 담당한다고 볼 수 있는 미국의 경우 현재 인플레이션 우려와 유동성 때문에 주식시장이 요동치고 있는 상황이고요. 중국은 상하이 봉쇄가 지금 사십 일 넘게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대입시험도 미뤘고 항저우 아시안게임도 밀렸죠. 유럽의 경우는 어떨까요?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당연히 좋지가 않죠. 특히나 유럽 국가들은 러시아의 천연가스, 석유 등이 이십오 퍼센트 이상 차지하기 때문에 지금 발등에 불이 붙은 상황이죠. 정말 지금 악재에 악재가 겹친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겁먹지 말고 기회에 맞춰서 투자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흔히 공포의 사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꼭 이 기회에 투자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